예, 프로입니다. 예, 프로의 모습. 예. 자, 되셨나요? 아, 좋습니다. 네. 자, 여러 가지 포즈를 준비하셨던 것 같은데 후레쉬 저기 앞에 그 관객분 앞에 후레쉬가 엄청 켜, 크게 켜져 있어요. 후레쉬, 예, 예, 본인인지 모르셨을 텐데, 예. 가겠습니다. 왼쪽부터 보고, 왼쪽. 자, 하나, 둘, 셋. 이 층은 또 하나 따라 할 거니까 가운데 쪽 보시고, 공연에 나오는 어떤 역할의 캐, 캐릭터 이입을 하셔도 상관없어요. 아, 멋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오른쪽 보시고, 설정을 굳이 안 해도 두 배우분이 워낙 멋지게 해주셔서 하나, 둘, 셋. 자, 이 층 바라볼까요? 이 층. 하나, 둘, 셋. 자, 시대는 맞지 않지만 마지막으로 저 전체 계신 관객들한테 하트 같은 거라도 좀 귀여운 포즈라도 하나, 네. 하나, 둘, 셋. 제가 얼마 전에 해보니까 요즘 연예인들 아, 아공방 이런 거, 아, 코, 코하트도 한번 해보, 예. 하나, 둘, 셋. 요즘에 그런 거 하더라고요. 아공방이라고 아기 공댕이 저 그거 알아요. 아, 알아요? 어, 나 처음 들었어. 아공방. 예. 어, 어, 야, 예, 아시네. 예. 아, 그건가? 예. 하나, 둘, 셋. 좋습니다. 자, 제 마무리 멘트 할, 테, 할 테니까 여러 가지 포즈 좀 취해주시면 마무리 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레이공 뮤지컬 그레이하우스로 찾아뵙습니다. 어, 창작 초연연년 뮤지컬에 이렇게 뜨거운 관심과 사랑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어, 사실 그레이공 때문에 많은 관객분들이 오신 게 아니라 많은 관객분들이 오시는 공연에 저희 그레이공이 한 숟갈 얹은 것 같은 기분입니다. 이 좋은 작품 널리 널리 많이 알려주시고 여러분들도 좋은 사진 많이 건지셔서 많은 분들이 그레이하우스라는 뮤지컬이 있었다는 걸 알 수 있게끔 많이 도와주십시오. 그러기 위해선 배우분들, 스태프분들, 연주자분들, 그리고 극장 관계자분들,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. 요즘은 환절기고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니까 감기 걸리지 않게 주의, 주의하시고 공연장에서 늘 건강하게 웃으면서 건강하게 울고 건강하게 웃고 건강하게 박수치면 건강한 공연들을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럼 오늘 또 저녁 공연이 있으니까 저녁 공연에 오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그때 또 만나 뵙기로 하고, 또 다음 그레이공에서 그리고 또 다음 두 배우분들의 공연 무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배우분들 차렷. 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십시오. 고맙습니다. 아, 이게 이렇게 예, 예스 이십사. 네, 감사합니다.